자, 이 번 A, B, C 각 네모 안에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골라 짝지은 것은, 그랬죠? A번 봐봐. supervise하고 to supervise 나왔죠? 됐니? 자, 그러면 또 문장 안에서 동사가 그냥 튀어나올 수는 있다, 없다? 없다. 앞에 보니까 made라는 게 좀 보이죠? made가 아, 사역동사일까? 이걸 혼동을 주는 거야. 사역동사일까? 그러면 뒤에가 어떻게? 사역동사였으면 분명히 to가 없어야 되겠지. 근데 전치사가 나왔잖아요. 그죠? 사역동사는 아니다. 이렇게 찍어야 돼. 찍고 보니까 아, 그러면 to부정사를 일단 찍어놓고 간다 라는 문장이고요. B번 해보세요. involved하고 involving이 나왔죠. 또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렇게 태가 이렇게 중요해요. 뒤에 목적어 존재하지 않는다. 수동으로 찍어놓고 C번 해보니까 got하고 getting이 나왔죠. It is time 보여요? 음. 뭐 보여요? 가정법에서 if 대신 쓸 수 있는 게 있었어. As if, I wish, it is time. 다음에는 가정법 과거 아니면 뭐다? 과거 완료라겠어. 근데 it is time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쓴다. 그러면 무슨 동사만 쓴다? 과거 동사만 쓴다. 왜? 그랬죠. 야, 자야 할 시간이야 얘들아. 그랬더니 it's time to go to bed 한대지만 너 왜 안 잤어? 잤어야 되는데. 이럴 때는 it's time you went to bed 한다 했죠. 왜? It's time 다음에 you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를 써야지만 무슨 사실의 반대다? 현재 사실의 반대가 나온다 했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거실에서 놀고 있는데 어 이놈의 새끼가 내가 티비 보고 있으니까 음, 알짱알짱거려. 안 잤어 이놈? 이럴 때 안 잤어 이놈? 할 때 it's time you went to bed. It's time you should study hard. 당신이 열심히 공부했어야 됐다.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언제? 지금 안 했다라는 거죠. 됐어요? It's time만 알면 바로 찍어갈 수 있는 문장이지? 음. 자, 해석 들어갑니다. Government report 자르시고 정부의 report on the increase in the crime. 자, 범죄의 증가에 따른 정부의 보고서. 자, on juvenile, among juvenile, 청소년 사이에서의 범죄의 증가죠. 이런 것은 had made recommendation. 자, 권고사항을 만들었습니다. 자, 누구에게? To school and parents. 학교와 부모님들에게요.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to supervise children more carefully. 애들을 더욱더 주의 깊게 돌보기라고, 돌보라고. 알겠어요? 음. Especially during the holiday. 자, 특히나 이런 공휴일이나 after school, 방과 후에 잘 돌보라고 정부가 권고사항을 냈다는 겁니다. 됐죠? 음. 문장에서 government report가 주어고 on the increase 전치사 플러스 명사 in crime 전치사구 among the juvenile.
바로 묶었죠? 음. 정부는 만들었다. 뭘? 권고사항을 만들었다. 몇 형식? 삼형식. 누구에게? School and parents에게. 됐죠? 내가 잘라주니까 집에 가서 해석하기 편하니? <laughs> 아무 필요 없어. 그냥, 그냥 버는 거야. 아, 짜증나. 하기 싫은데? <laughs> To supervise children. 자, 동사가 특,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왔는데요. 동사가 나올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 용법이죠. 음. 자, 애들이, 자, supervise에서 애들이 애들을 돌보라고 이 말이죠. 음. 자, 이건 동사고 이게 목적어죠. More carefully는 부사죠. 음. Holiday나 그다음에 학교 끝난 후에. The report suggests that, 자, 보고서가 이렇게 어, 말했습니다. Many children are left. 많은 애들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To their own device. 그들의 장치 속에. 그들의 장치라는 게 뭐야? 써놨죠? 비디오 게임이나 스마트폰이나 엄마들이 없으니까 이런 거에만 노출이 돼 있다 이거지. At this time. 이런 시간에요. 그리고 some find, 어떤 children이요. 어떤 애들은 find themselves. 자, 발견합니다. Themselves involving in. 자, 그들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요. 어디에? In illegal or dangerous activities. 자, 불법적이거나 위험적인 이런 활동에 자신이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아냅니다. 라는 문장이지. 자, 이 문장에서는 device라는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어, 봅시다. 어디죠?
Special.
어, the report. 자, 보고서가 suggest 했습니다. 뭘? That 이하를 했다는 거죠? 됐어요? 음. 자, 여기까지. 몇 형식? 삼형식. 많은 애들이 떨어져 있어요. 자, suggest가 나왔는데 뒤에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 나왔는데 뒤에가 뭐뭐 해야 된다는 당위성을 나타냈다, 나타내지 않았다? 나타내지 않았으니까 should가 생략된 게 아니란 말이지. 알겠죠? 시험 문장은 여기서 be left라고 나와요. 맞아, 틀려? 틀려. 알겠지? 어, 물론 시험 문제는 아니지만 많은 애들이 남겨져 있다. To their own device at this time. 그리고 자, 몇몇 사람들은 알아냅니다. 자, 몇몇 아이들이겠지? 아이들이 그 자신이, 자, 목적어로 다시 썼죠? 자신들이 포함되어 있다. 목적격 보어야. 자, 어디에? In illegal or dangerous activities. 몇 형식 문장? 삼형식. 위에도 삼형식.
자, in recent, recently, it recently came to light. 어, group of children from the primary school. 자, it recently came to light. 그러니까 뭐죠? 무슨 뜻이지? 자, 그것은 어떻게? 뭔가가 밝혀졌다 이랬죠. 뭔가가 드러났다. reveal이야. 자, 뭐가? Group of children. 어떤 group of 애들이 from the primary school. 초등학교에 이런 애들이 had tied up. 자, 묶었어요. 누구를요? Seven years old boy를요. 어디서? In bedroom에. 그리고 proceed. 자, 뭐 계속했습니다. To ransack the house. 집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것이 밝혀졌다 이거야. 이해됐어요? That 이하가 뭐라고요? 진짜 주어야. 이게 가짜 주어야. 그것은 가짜 주어죠? Came to light. 밝혀졌다. Came to light. Came to light. 빛이 되었다. 드러났다. Revealed야. 알겠죠? 밑줄.
일형식이에요, 일형식.
네. 자, 그것이 뭡니까? 한 그룹의 아이들이 어디로부터? From the primary school. 얘네들이 had tied up. 묶었어요. 자, 이 애를요. 어디다가? 방에다가. 그리고 proceed. 자, proceed가 계속 속행하다 이런 뜻이 알겠어요? 자, ransack 뭡니까? 뒤지다죠? 그러니까 proceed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자, 이걸 우리가 동사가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면 이걸 어떻게? 동사처럼 해석한다 있죠? 음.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건 해석을 안 해도 상관없어요. 됐죠? The report also recommended that. 자, 보고서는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It is time. 자, 시간이라고요. 경찰이 got tough. 더욱더 강력해져야 된다고요. With the parents of youngsters. 이런 애들의 부모에게 대해서. 어떤 애들이냐? Break the law. 법을 깨는 애들의 부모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라는 문장이죠. 음, 전체 문장이 report also recommended. 동사죠? 자, that 이하도 이거 뭐야? 동사 다음에 that 뭐뭐라는 것을 추천한 거니까 몇 형식? 삼형식. 이건 네 문장이야. 삼형식, 삼형식, 일형식, 삼형식. 그죠? 음. It is time. 자, 그것은 시간이다. 뭔 시간이다? That 이하가 생략됐죠, 여기?
자, 경찰이 got tough. 보고요. 됐어요? get 그 다음에 뭐 나와요? 보어 나오죠? 음. 자, 터프해질 시간이다. 자, 언제? 지금 사실의 후회라. 지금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그래야 된다는 거죠. 음. 자, with the parents who are youngest. 자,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Break the law. 주격 관계대명사지. 자, 정리합시다. A번은 to부정사의 용법을 물어봤죠. B번은 능동과 수동. C번은 가정법 과거의 문장입니다. 됐어요? 음.